현빈, 손예진, 송혜교, 송중기가 갑자기 네티즌들 사이에서 비교됐다. 송송은 태도 때문에 현빈과 그의 아내에 비유된다. 네티즌들은 두 유명 커플 현빈, 손예진과 송혜교, 송중기 커플의 태도를 돌연 비교했다. 최근 네티즌들은 5년 전 유럽 신혼여행을 마치고 귀국한 송혜교와 송중기의 사진을 돌연 파헤쳤다. 스타 커플은 나름한 자세로 차고 지하실에 나타나 손을 잡지 않았다. 두 사람은 이동하는 동안 거리를 유지하기도 하여 당시 냉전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왔다. 당시 기자는 송중기가 아내에게 상당히 냉정했다고도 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송송은 손도 안 잡았고 거리도 멀었다. 차에 오르자 송혜교는 곧바로 차에 올라 앉았고 송중기는 밖에 서서 도우미가 물건을 가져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둘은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송중기는 차에 타기 전에 오랫동안 밖에 있었고 배우의 태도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신혼여행을 마치고 귀국한 현빈, 손예진 부부의 모습과 바로 비교가 되는 사진이다. 송송 커플과 달리 빈진 부부는 많은 취재진과 팬들이 데리러 오는데도 애교가 넘친다. 현빈은 아내의 몸을 만지지 않도록 손을 번쩍 들었다. 배우는 항상 뒤를 바짝 뒤쫓아가며 아내에게 조금씩 신경을 쓰며 때로는 항상 뒤에 있다는 신호라도 하듯 예쁜 누나의 등을 살짝 만지기까지 한다. 신혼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인천공항을 통해 수많은 팬들과 취재진의 환영을 받았다. 부부는 끊임없이 친밀하고 애정 어린 제스처를 취합니다. 빈진과 아내, 주저하지 않고 포옹하며 가까이 지냈다. 두 유명 커플의 상반된 태도가 네티즌들 사이에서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사람마다 감정을 다르게 표현하기 때문에 비교가 강요된다고 주장합니다. 더욱이 송중기와 송혜교가 이제 이혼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과거를 되풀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